최근 안성 캠퍼스에서 서울 캠퍼스로 교차 수강을 하는 학우들이 늘어남에 따라 본교는 캠퍼스 간 교차 수강 통학 지원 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 2주간의 시범 운행 결과 비교적 승차 인원이 많은 요일에 버스 운행을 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. 과거 매일 2대의 차량을 운행했던 것과는 달리 현재는 화요일과 금요일에만 한 대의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몇몇 학우들은 한정적인 요일에만 운행을 하는 것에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통학버스 운행하는 요일이 너무 적어서 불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늘려줬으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이에 학생지원처 측은 매일 버스 운행을 하기에는 승차 인원이 적어 한정적으로 운행을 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
저희가 시범 운행을 썼는데 이제 가장 많이 탄 날이 화요일하고 금요일이었어요. 많이 탄 것도요. 화요일도 5명이었고 금요일 5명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운행을 그날로 한 거예요. 나머지 날은 1명, 2명 이렇게 타면 저희도 <laughs> 지원하기가.
한편으로는 교차 수강 통학 지원버스 운행에 대한 홍보가 부족하다는 지적도 일고 있습니다. 승차 인원이 적은 만큼 홍보를 늘려 서울에서도 수업을 듣는 일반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등 이를 보완하기 위한 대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. UBS 박지수입니다.